여기가 그 두바이 몰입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날 저녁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어, 마지막으로 여기 dates랑 이런 것들 좀 사려고 지금 왔습니다. 호텔에서 셔틀버스를 운행해가지고 어, 가-, 굉장히 가깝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셔틀을 타고 여기 내려서 어, 재빠르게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바이 몰 내에 온갖 명품들이 다 있다는 얘기는 하더라고요. 까르티에도 있고 들어오자마자 불가리, 음, 티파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dates를 사러 왔기 때문에 Waitrose를 찾아가지고 어, 어, 얼른 dates를 사고 거긴 좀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말고 이제 물어봤더니 Bateel이 되게 유명한데 거긴 좀 비싸고 그래서 거기는 어, 거기서 조금만 또 사고 <laughs> 네, 일단 Waitrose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계획은 이런 옷을 하나 사서 사막 투어 가거나 아부다비 투어, 모스크 갈 때 다 가려야 되니까 그럴 때 입으려고 했는데 어, 시간이 없-, 도저히 나지 않아가지고 살 수가 없어서 네, 사지 않고 패스하는. 와, buy two get one free네요. 어, 여기 다이소도 있고요. 어, Waitrose 보입니다. Waitrose 드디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찾았습니다. Waitrose. 이제 Waitrose 안에 dates를 한번 사러 가볼까요? 여러 개를 살 거라, 어, 카트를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크리스마스라 그런지 케이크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요. 어, 오늘 출국해야 되는데 막 이것저것 사고 싶으시네요. 와, 이렇게 과일도 있고요. 진작에 와볼 걸 그랬네요. 어머, 이거 베리 너무 맛있겠네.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어, 데니얼 엄마가 추천하던 그 터키식 터키 디저트네요. 이거 되게 달다고는 하는데 커피랑 먹기에 되게 좋다고 해서 하나 사봐야겠습니다. 오, 제가 좋아하는 베리류가 이렇게 쫙 다 깔려있어요. 여기 레이니어 체리도 있고, 아, 일찍 와볼걸. 어,
Kako?
Dates 사러 왔는데, 어, 이러다 과일 엄청 살 것 같아요.
어, JOMARA인데 이 브랜드가 유명하다고 해서 JOMARA를 좀 사고, 네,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 있네요. 피스타치오 들어간 것도 맛있고 이렇게 선물하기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라서 괜찮을 것 같네. 초콜릿 묻힌 건 또 너무 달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오늘 아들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아빠랑 같이 호텔방에 있고 저 혼자 쇼핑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다 <laughs> 들고 갈지 지금. 어. 아, 여기 Tim Hortons인데 한국에서 되게 핫하다고 해서 줄 서서 먹는데 줄 안 서서 먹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laughs> Tim Hortons에 왔어요. 지금 기도하는 시간이라 <laughs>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어, 야외에 왜 이렇게 자리가 많는, 많나, 많이 남는가 했더니 어, 이유가 있었네요. <laughs> 엄청 뜨거워요. 빨리 먹고 안으로 다시 들어가든지 해야 되고. 어, 이거는 주문한 게 small이고 아이스, 아이스 Spanish 라떼 이십육 디르함 정도 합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라 저녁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어, 엄청 피곤하긴 한데 <laughs> 이거 먹으니까 당 충전 되는 느낌. 또 마지막 날에 Waitrose에서 dates를 다 사서 너무 다행이고, 여기 <laughs> 보시다시피 두바이 이 몰 근처에 호텔을 잡으면 Waitrose를 먼저 와야 될 것 같아요. 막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와, 씨, 일찍 왔어야 됐는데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뭐 분수쇼만 보고 어, Waitrose 안 가보고 그냥 숙소 갔는데, 아무튼 과일도 그렇고 빵들도 그렇고 그냥 호텔 주식 안 먹고 여기 사다가 아침에 먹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다음에 또 두바이를 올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오게 된다면 무조건 어, 웨이트, 만약에 내가 이 두바이 몰 근처에, 분수 근처에 호텔을 잡게 된다면은 Waitrose를 먼저 첫날에 와서 먹을 걸 산 다음에 어, 거기서 호텔에서 그냥 이렇게 또 분수 보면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두바이몰에서 굉장히 유명한 조형물이죠. 어, 여기서는 이제 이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기도 하고요. 두바이가 원래 이렇게, 어, 분주 채집으로 살던 국가예요. 근데 얼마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오일이 나오면서 나라 굉장히 오일머니 또 부국해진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에 역사적인 의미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두바이 몰 오면 다들 여기를 지나가고 사진을 찍고 한다고 합니다. 어, 여기도 맛있겠는데요. 여기는 지금 Bateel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 근처인 것 같은데. 어, 드디어 Bateel 찾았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앞에 케이에프씨랑 피자헛이 있는 게 진짜 저기 분수 있는데 맞은편에 있는 거네요. 피자헛에서 밥을 먹어도 아마 분수가 보일 것 같아요. 엄청 많은 종류의 dates가 있고, 음, 이렇게 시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네 박스나 샀어요. 짐이 너무 많네요. Tax free가 있길래 지금 tax free 신청했고요. 여권 있으면 되는 거고요. 공항 가서도 처리를 해야 되나 봐요. 어, 지금 네, 육백삼십 디르함이나 줬어요. 요거 네 상자 샀는데 어, 역시 비싸긴 하네요. Waitrose 저거 두 개 다 사도 사백, 사백 디르함 했나? 네, 확실히 더 맛있다고 하니까 기대해보겠습니다. Five Guys 앞에 있고요. Five Guys도 분수쇼 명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야외 자리가 많아요. 왜냐면 덥거든요. <laughs> 더워서 야외에서 사람들이 다 앉아요. 버즈 칼리파가 보이고 한 시 반에 시작돼서 곧 시작될 것 같아요.